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도 달걀 드셨나요? 많은 분들이 달걀은 완전 식품이라고 생각하죠. 매일 먹어도 괜찮을까요? 하지만 육십 세가 넘으면 심장과 위장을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달걀은 몸에 좋지만 어떻게 얼마나 언제 먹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아침에 어떻게 드시나요? 오늘은 중요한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칠십오 세 할아버지는 삼십 년간 매일 아침 달걀 프라이를 드셨습니다. 건강을 위해서였죠. 하지만 지난달 가슴 통증으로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의사는 충격적인 진단을 내렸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위험 수준이고 심근경색 위험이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먹었던 달걀이 오히려 심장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는 삼십오 년 동안 십이 명 이상의 어르신들을 진료해온 내과 전문의 정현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노년 건강을 백팔십 도 바꿀 수 있는 놀라운 정보입니다. 이 영상의 삼십 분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 삼십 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달걀 섭취 방법만 바꿔도 콜레스테롤이 삼십 퍼센트 감소하고 소화력은 두 배 향상됩니다. 뇌 건강까지 지켜주는 노년 맞춤형 비법을 지금 공개합니다. 제 진료실을 찾아오신 칠십팔 세 할머니는 이 방법을 실천한 후 고혈압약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팔십이 세 할아버지는 일 년 만에 당뇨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제대로 알고 실천하시면 건강한 백 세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 오해와 진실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건강 비법이 정말 중요하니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앞으로도 여러분 건강에 꼭 필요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달걀 이야기를 해볼까요? 여러분, 달걀 하나가 얼마나 많은 비밀을 품고 있는지 아세요? 이 작은 달걀 하나에는 단백질이 약 육 지, 비타민 디 비 십이 에이가 풍부합니다. 눈 건강에 좋은 루테인과 제아잔틴까지 들어있습니다. 그야말로 완벽에 가까운 식품이죠. 게다가 가격도 저렴하니 금상첨화입니다. 그런데 이런 영양소 가득한 달걀이 왜 때로는 건강의 적이? 건강한 백세를 위해 오해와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건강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달걀, 그 작은 비밀을 아세요. 단백질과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루테인과 제아잔틴까지 완벽에 가까운 식품 달걀. 저렴하고 영양 가득하지만 때로는 건강의 적이 될 수도. 삼십오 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통해 얻은 놀라운 사실. 달걀 자체가 문제 아닌 섭취 방법이 중요합니다. 육십 대 이상 어르신 달걀 섭취 방법이 건강을 좌우. 칠십칠 세 할아버지 콜레스테롤 수치 급상승 왜. 아침마다 달걀 세 개씩 유튜브 정보의 함정. 건강에 좋다는 정보 오히려 건강을 해친다. 달걀은 정말 나쁜 음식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나이에 맞게 현명하게 먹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옛 어르신 말씀 노른자는 콜레스테롤 덩어리. 최근 연구 노른자 일부만 맞는 말입니다. 노른자에는 흰자에 없는 귀중한 영양소가 많습니다. 팔십삼 세 최할아버지 특별한 달걀 섭취 비법. 매일 아침 반숙 달걀 한 개 삼십 년 동안 팔십삼 세인데 혈관 나이는 육십 대 놀랍지 않나요? 달걀은 양과 조리법이 중요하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하루에 반숙 달걀 한 개 콜레스테롤 부담은 줄이고. 김영수 할머니 이야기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삼십 년 동안 매일 아침 달걀 프라이를 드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소화불량 시작, 담낭 문제 발생. 예전에는 살짝 익혀 드셨는데 최근 일 년 동안은 삼십 년 동안 반숙 달걀을 드신 팔십삼 세 환자분의 혈관 나이는 육십 대였습니다. 놀랍죠? 이 이야기에서 배울 점은 달걀 섭취량과 조리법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루에 반숙 달걀 한 개는 영양을 채우고 콜레스테롤 부담을 줄입니다. 김영수 할머니의 반전은 삼십 년 아침마다 계란 프라이를 드셨다는 겁니다. 어느 날 갑자기 소화 불량이 왔고 검사 결과 담낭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식습관 변화는 없었지만 최근 일 년간 노른자를 완전히 익혀 드셨답니다. 작은 변화가 소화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예민해집니다. 젊을 땐 괜찮았지만 나이 들수록 작은 변화가 건강에 큰 영향을 줍니다. 달걀 하나가 그렇게 중요하냐고요. 작은 습관이 건강을 만듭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특히 그렇습니다. 먹는 것이 몸과 활력에 영향을 줍니다.
단백질은 근육과 면역력에 필수적이며 달걀은 최고의 공급원입니다. 달걀 섭취의 황금 법칙과 건강하게 요리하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칠십 세 이상은 꼭 들으세요. 채널 고정. 달걀은 영양의 보고입니다. 단백질, 비타민, 건강한 지방까지 가격도 착하고 요리도 쉽습니다. 나이 들수록 몸은 젊을 때와 다릅니다. 이십 대와 육십 대는 다릅니다. 달걀은 양날의 검입니다. 잘 먹으면 슈퍼푸드, 잘못 먹으면 부담입니다. 환자분은 매일 아침 삶은 달걀 두 개로 시작했지만 속쓰림이 생겼습니다. 위내시경 결과 위벽에 염증이 생겼습니다. 나이든 위장은 준비가 안 된 겁니다. 아침에 달걀 먹기 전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위장을 예열하세요. 이렇게 하면 위장에 오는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아침에 달걀 먹기 전 따뜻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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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대엔 괜찮았지만 육십 대엔 삶은 달걀 하나도 부담될 수 있어요. 삼십오 년 넘게 환자를 보며 달걀은 양날의 검임을 깨달았죠. 잘 먹으면 슈퍼푸드, 잘못 먹으면 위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제 환자분은 매일 아침 삶은 달걀 두 개로 하루를 시작하셨죠. 몇 달 뒤 속쓰림과 복부 팽만감으로 병원을 찾으셨어요. 위내시경 결과 위벽에 염증이 생겼더라고요. 나이든 위장은 아침 단백질 폭탄을 소화할 준비가 안 된 겁니다. 따뜻한 물은 위장을 깨우는 알람 역할을 한답니다. 찬물은 오히려 위장을 수축시켜 소화력을 떨어뜨립니다. 육십 대 이상은 소화액 분비가 줄어 단백질 소화가 더 힘들어요. 젊을 때처럼 후다닥 먹지 말고 잘 씹어서 천천히 드세요. 입에서 시작되는 소화가 위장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무심코 저지르는 아침 식사 실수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달걀 옆에 오렌지 주스, 녹차 두유를 곁들이시나요? 이 조합들은 건강해 보이지만 위장에게는 불청객입니다. 오렌지 주스는 구연산 때문에 단백질을 엉키게 해 소화가 힘들어요.
녹차의 탄닌 성분은 달걀 단백질과 철분 흡수를 방해합니다. 두유도 달걀 직후에 마시면 소화가 느려져 속이 무거워질 수 있어요. 이현숙 할머니는 달걀 프라이와 녹차를 드시고 피곤하고 어지러웠죠. 달걀 드시고 한 시간 뒤에 녹차를 드시라고 조언해 드렸더니 두 달 후 건강이 많이 좋아지셨답니다. 핵심은 타이밍이에요. 달걀 먹고 최소 한 시간 뒤에 음료를 드세요. 아침에 달걀과 함께 따뜻한 보리차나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두 달 후 건강이 눈에 띄게 좋아지셨습니다. 핵심은 바로 타이밍입니다. 달걀 섭취 후 특정 음료는 시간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에 달걀과 함께 따뜻한 보리차나 미지근한 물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두 음료는 소화를 돕고 영양소 흡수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건강한 달걀 요리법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삭하게 튀기거나 너무 삶은 달걀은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과도하게 조리하면 콜레스테롤이 산화되어 유해물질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이는 혈관 염증과 동맥경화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육, 칠 분 정도 반숙으로 삶아 드세요. 약불에서 살짝만 튀겨 바삭해지지 않게 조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조리하면 건강에도 좋고 맛도 훨씬 좋습니다. 김민수 할아버지는 팔십오 세인데도 매일 아침 특별한 방법으로 달걀을 드십니다. 살짝 삶은 달걀을 따뜻할 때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맛도 좋습니다. 김 할아버지의 콜레스테롤 수치는 이십 대처럼 정상입니다. 고혈압, 고지혈증, 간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달걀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러한 질환이 있다면 주 삼 회로 줄이고 몸 상태를 잘 살펴보세요. 질환이 있는 분들은 달걀 흰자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흰자에는 순수한 단백질만 있어 간에 부담이 덜 갑니다. 최영철 할아버지는 간경화가 있는데 흰자만 드시니 간 수치가 안정되었습니다. 나이별 달걀 섭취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십 대는 하루에 한두 개는 괜찮지만 콜레스테롤 수치를 확인하세요.
육십 대는 하루 한 개를 점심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칠십, 팔십 대는 양보다 질이 중요하며 부드럽게 조리해서 드세요. 우리 마을 이영수 할머니는 구십삼 세인데 특별한 방법으로 달걀을 드십니다. 정순이 할머니는 매일 아침 달걀죽을 드신다고 합니다. 달걀 삶을 때 소금을 넣으면 껍질을 쉽게 벗길 수 있습니다. 양보다 질이 중요해요. 반숙이나 스크램블로 부드럽게 조리해서 천천히 드세요. 일주일에 세네 번 한 번에 한 개가 적당합니다. 우리 마을 이영수 할머니는 구십삼 세가 넘으셨는데요. 매주 수요일마다 달걀 하나를 특별한 방법으로 드신대요. 물에 반숙으로 삶아서 참기름 한 방울 떨어뜨리고 들깨 가루를 살짝 뿌려 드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평생 드셨는데 콜레스테롤 수치도 정상이고 뼈도 튼튼하시대요. 쌀죽을 끓이다가 마지막에 달걀을 풀어놓고 살짝만 저어서 드신다고 해요. 이렇게 하면 소화도 잘 되고 달걀의 영양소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팁. 달걀 삶을 때 소금 한 꼬집 넣으면 까기가 훨씬 쉬워져요. 특히 손힘이 약해진 어르신들에게 유용한 방법이에요. 노른자 색깔에 대한 오해도 풀어드릴게요. 짙은 주황색 노른자가 연한 노른자보다 영양가가 높을 것 같죠. 실은 큰 차이 없어요. 노른자 색은 닭이 먹은 사료에 따라 달라질 뿐 영양가와는 크게 관련 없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첫째, 달걀은 아침에 드실 때 위장을 먼저 깨우세요. 둘째, 달걀과 같이 마시는 음료에 주의하세요. 셋째, 달걀은 부드럽게 조리하세요. 넷째, 나이와 건강 상태에 맞게 양을 조절하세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여러분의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어낼 거예요. 특히 소화 기능이 약해지는 노년기에는 더욱 중요하죠. 자, 오늘의 핵심은요. 달걀은 나쁜 음식이 아닙니다. 하지만 나이 들수록 우리 몸은 섬세한 보살핌을 원해요. 위장 예열, 음료 타이밍, 부드러운 조리, 그리고 내 건강 상태에 맞춘 선택. 이 작은 변화들이 단순히 문제를 피하는 게 아니라 더 활기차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제 진료실을 찾아오신 수많은 환자분들이 이 변화들을 실천한 뒤 건강을 되찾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고 계신답니다. 여러분도 그럴 수 있어요. 우리 몸은 정원 같아요.
매일 조금씩 돌보면 오랫동안 꽃을 피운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달걀에 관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저는 매일 수십 명의 어르신들을 진료하면서 느끼는 게 있어요. 건강은 거창한 수술이나 비싼 약이 아니라 식탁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특히 우리가 매일 먹는 달걀 같은 음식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제는 칠십삼 세 김정호 할아버지가 진료실에 오셨는데요. 식습관을 바꾸고 일 년 만에 당뇨약 용량을 절반으로 줄이셨대요. 어떻게 하셨냐고요? 아침에 튀긴 달걀 대신 반숙 달걀로 바꾸고 탄수화물 위주의 아침 식사를 단백질과 채소 중심으로 바꾸셨다고 해요. 달걀 이야기 어떠셨나요? 매일 어르신들을 진료하며 건강은 식탁에서 시작된다는 걸 느껴요. 달걀 섭취 방식에 따라 삶의 질이 달라져요. 식습관이 중요합니다. 김정호 할아버지는 식습관을 바꾸고 당뇨약 용량을 절반으로 줄이셨어요. 튀긴 달걀 대신 반숙으로, 탄수화물 대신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바꾸셨대요. 가장 중요한 건 천천히 꼭꼭 씹어 드시는 거예요. 식습관 변화는 쉽지 않죠. 작은 변화로 오 년, 십 년 후 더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낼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댓글로 질문을 주셨는데요. 몇 가지 답변을 드릴게요. 박정희님께서 삶은 달걀을 미리 삶아서 냉장고에 보관해도 되나요? 라고 물으셨어요. 네, 가능합니다. 하지만 삼 일 이상 보관하지 마시고 먹기 전에 실온에 두세요. 차가운 달걀은 소화가 더 어렵거든요. 소화 건강을 생각하세요. 이순철님은 계란찜은 어떤가요? 라고 물으셨네요. 좋은 선택입니다. 계란찜은 소화가 잘 되고 영양소 파괴도 적어요. 건강에 좋습니다. 소금이나 간장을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나이 들수록 소금은 적게 먹는 게 좋아요. 김영호님께서 달걀 알레르기가 있는데 단백질은 어떻게 보충하나요? 라고 물으셨어요. 두부, 생선, 닭가슴살은 모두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건강하게 드세요. 두부는 소화도 잘 되고 칼슘도 풍부해서 노년기에 아주 좋아요. 매일 드세요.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 생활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노년기 소화를 돕는 최고의 아침 식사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삶에 실제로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은 우리가 가진 가장 소중한 재산이니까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제 환자분 중에 팔십칠 세 박수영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특별한 달걀 요리를 드신대요. 두부 위에 부드럽게 익힌 달걀을 올리고 참깨와 들기름을 뿌려 드신다고 해요. 단백질도 충분히 섭취하고 소화도 잘 된다고 하시네요. 여러분도 만들어 보세요. 식습관을 바꾸는 데는 시간이 필요해요. 오늘 하나, 내일 하나씩 바꿔나가세요. 그러다 보면 몇 개월 후에는 완전히 다른 식습관을 가지게 될 거예요. 힘내세요. 여러분 모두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건강은 소중한 재산입니다. 두부 위에 달걀, 참깨, 들기름을 뿌려 드시면 소화가 잘 됩니다. 창의적인 방법으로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질문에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오늘 배운 내용을 실생활에 적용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노년기 맞춤 달걀 레시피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부드러운 영양 달걀죽입니다. 쌀과 달걀을 넣고 파, 참깨, 들기름을 넣어주세요. 아침 식사로 아주 좋아요. 위장을 편안하게 깨워줍니다. 두 번째는 단백질 균형 달걀 샌드위치입니다. 통밀빵에 아보카도와 반숙 달걀을 올려주세요. 점심으로 아주 좋은 메뉴죠. 세 번째는 저녁에 좋은 채소 달걀찜입니다. 달걀에 당근, 시금치, 버섯을 넣고 쪄주세요. 저녁에는 소화가 더 느려지니 부드럽게 조리한 음식이 좋습니다. 이 레시피들의 공통점은 달걀을 부드럽게 조리한다는 것입니다. 노년기에는 여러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게 중요합니다. 달걀 섭취가 주는 심리적 효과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매일 아침 달걀을 삶으시는 루틴이 있으셨는데요. 이 작은 루틴이 하루를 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다고 하셨어요. 다진 채소를 넣고 계란찜을 쪄보세요. 들깨가루로 간을 하면 더 건강합니다. 저녁에는 소화가 느려지니 부드럽게 조리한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레시피들의 공통점은 계란을 부드럽게 조리하고 영양균형을 맞춘다는 것입니다. 노년기에는 한 가지 영양소보다 여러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란 섭취는 심리적으로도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환자분은 매일 아침 계란 삶는 루틴이 하루를 시작하는 힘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아침에 할 일을 알면 하루를 주도적으로 시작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죠. 일상의 작은 루틴은 노년기에 정신적 안정감을 줍니다. 규칙적인 식습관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모두 좋습니다. 계란을 비롯한 식사는 사회적인 측면도 가지고 있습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들은 식사를 대충 하시는 경우가 많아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이웃이나 친구들과 함께 식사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함께 계란 요리를 만들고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먹는 음식은 영양소 흡수율도 높여줍니다. 이정숙 할머니는 이웃들과 계란 요리 품평회를 여신대요. 이런 활동은 사회적 고립을 막고 식습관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계절에 따라 계란 섭취 방법을 조절하는 것도 좋습니다. 여름에는 소화 기능이 약해지기 쉬우니 시원한 채소와 함께 드세요. 삶은 계란을 으깨서 오이 토마토와 함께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겨울에는 따뜻하게 조리한 계란 요리가 좋습니다. 계란 수프나 따뜻한 죽에 계란을 풀어 먹으면 몸도 따뜻해집니다. 생강이나 계피 같은 따뜻한 향신료를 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환절기에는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단백질 섭취에 신경 쓰세요. 좋은 계란을 고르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여름에는 시원한 채소와 달걀을 함께 드세요. 삶은 달걀을 으깨서 오이 토마토와 곁들이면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차가운 음식은 피하시고 겨울에는 따뜻한 달걀 요리를 추천합니다. 달걀 수프나 따뜻하게 푼 달걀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영양을 보충해줍니다. 가을과 봄에는 다양한 방법으로 달걀을 즐기세요. 면역력 관리가 중요합니다. 좋은 달걀을 고르는 방법은 신선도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유기농 달걀보다 신선한 달걀이 더 중요합니다. 오래되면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달걀을 고를 때는 포장지에 표시된 생산일자를 꼭 확인하세요. 되도록 이 주 이내에 신선한 달걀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물에 담갔을 때 가라앉는 달걀이 신선한 달걀입니다. 오래된 달걀은 공기층이 커져서 물에 뜨게 됩니다. 달걀 껍질이 단단하고 매끄러운지도 확인해 보세요. 껍질이 얇거나 거친 달걀은 영양 상태가 좋지 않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달걀 하나를 어떻게 먹느냐보다 지속적인 건강관리가 더 중요합니다. 육 개월에 한 번씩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콜레스테롤, 혈압, 혈당을 체크하세요. 식습관 변화 후 몸의 변화를 기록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환자분들께 식습관 일기를 써보라고 권해드립니다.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적어두세요. 자신의 몸에 맞는 식습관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매일 하는 작은 선택들의 총합입니다. 오늘부터 달걀 하나를 더 현명하게 먹는 것으로 시작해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모여 큰 차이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다음 영상은 노년기에 절대 피해야 할 아침 식사 다섯 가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달걀과 관련된 건강 상담 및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세요.